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조국 신당 창당에 출마. 네, 조국 전 장관이 신당 창당을 해서 출마한다라는 이러한 언급이 나왔습니다. 네, 박지원, 네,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조국 신당 창당의 광주 출마 전망, 예, 더 큰 꿈이 있을 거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박 전 원장은 에, 자신의 생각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케이비에스 라디오에 출연해 가지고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어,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을 선택하지 않고 신당 창당을 하지 않을까 생각한다. 에, 새 길을 간다고 하지 않았는가? 에, 없는 길, 에, 이런 얘기를 에, 했다면서 이 신당 창당에 에, 무게를 에, 둔 겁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광주 출마를 어, 언급을 했어요. 네, 이 박지원 국정원장, 뭐 정치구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맞을지 안 맞을지 두고 봐야겠지만, 예, 사실상 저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 지금 문재인 에, 전 대통령을 만나가지고 없는 길을 가겠다, 네, 새 길을 간다, 이런 발언은 에, 거의 신당 창당 외에는 에, 방법이 없는 게 아닌가. 무소속이 아니라 에, 조국이 에, 자신의 어떤 그 팬덤 세력들, 에, 그러한 에, 극렬한 지지층들을 안고 자신의 에, 정치적인 회생을 꿈꾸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렇게 에, 이 지금 언급이 되고 있는 정황이고요. 에, 과거에 보면은 김진태는 조국 사노맹 기관지 제작, 에, 무장봉기 법치 파괴를 꿈꿨다. 네, 이렇게 해서 굉장히 비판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노맹이다, 남한 사회주의, 에, 남한 사회주의, 에, 이 남한의 사회주의를 꿈꾸는 그러한 조직이죠. 그래서 남한 사회주의 가학, 가학원에도 가입해서 에, 제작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에, 굉장히 그동안도 논란이 됐는데, 이번에 자녀 입시 비리 일 심에서 이제 징역 이 년을 받았는데, 이러한 정황에서 에, 결국에는 지금 출마설이 끊임없이 에, 나오고 있고, 에, 급기야는 이제 신당 창당에서 출마한다라는 에, 그러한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에, 영화 그대가 조국이다, 이 영화가 나온 거, 뭐 전략을 아는 사람들이면은 이 영화가 왜 나왔을까? 이게 뭐 총선용인가 아니면은 신당 창당용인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또 하나의 에, 뒷받침을 해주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에, 그리고, 어, 이 지금 수사선상, 네, 이 영화의 관객 수를, 에, 조작한 의혹을 받고 있는, 에, 그러한 부분이다라는 것이 보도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국민들은 조국 출마 반대 사십칠 점 오 퍼센트가 에, 반대한다라는 이 여론조사 결과가 뉴스토마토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반대한다라는, 에, 사십칠 점 오 퍼센트, 또 찬성한다는 사십일 점 팔 퍼센트, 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국 입장에서는 승부수를 던질만 하겠죠. 네, 그래서 에, 민주당에서 출마하기보다는 에, 조국의 당을 만들어 가지고 나오는, 에, 이 박지원 원장의 에, 추측이 에, 거의 맞을 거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조국 무소속 출마 가능성, 국힘은 대환영이다 그러는데 이게 이제 무소속 출마가 아니라 에, 신당 창당 후, 에, 출마다 그러면은 아마, 에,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에, 국힘도 갈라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네, 유심, 에, 유승민, 에, 또 이준석 그쪽 계파들, 에, 그리고 민주당도 대거 갈라질 지금 움직임들이 벌어지고 있고, 뿐만 아니라 지금 양향자 신당이라든지 금태섭 신당, 에, 또 류호정, 에, 류호정 신당이라든지 이러한 신당의 움직임들이 결국에는, 에, 이번 총선은 제가 봤을 때는, 에, 거대 양당 체제가 균열이 갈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즉 국제정세도 에, 미중 패권 경쟁 속에서 제삼 세계 국가들, 제삼 세계 국가들의 움직임이 있는 것처럼, 에, 우리나라 이 정치도 이번에는, 에, 제삼 당, 사 당, 오 당 등이 등장할 수 있는, 에, 그러한 흐름이 만들어질 것이다. 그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